안녕하세요.
너무 좋아요. 찍을 수가 없어. 저희는 지금 봄 책자 촬영을 왔어요.
봄 책자 촬영. 오늘 25기랑 처음 만나는데 25기 인사해주세요.
25기 친구들이랑. 연호 씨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민주랑 형준이.
저희 첫 만남이라 아직 부끄럼 타고 있어요.
네. 저희 열심히 같이 잘해봅시다.
건이, 다영건이, 25기 인우건우. 인우건우?
인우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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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인우건우.
인우건우.
인우건우에서 쫙 뻗은 다리 좀 보세요. 정말 길다.
자, 앞에 있는 두 친구는 서로 마주보면서 얘기를, 아니, 각자 서로가 마주보면서 살짝 얘기해줘야 돼요.
놀리는 거 아니죠?
둘이 얼마나 이쁜지 얘기하면 되겠네. 어떡해.
둘 다 지금 잠깐 미안해. 괜찮아. 둘 다 손을 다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했는데 한 사람은 그렇죠. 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 살짝. 자, 카메라 시선 살짝 요 끝점. 그렇지. 자, 남자친구 생각하면서 오케이. 표정 갑자기 좋아지는데? 다시 하나 더 할게.
우리 명예 홍보대사 자나 언니가 도와주러 왔어요. 드건건우, 자나건이, 자나 언니 동생 다연건이, 인우건우, 예은건이. 너무 예쁘죠? 우리 유빈건이, 수양건이도 있어요. 인사. 저 뒤에 우리 멀대 같은 승철건우도 있습니다. 인사. <laughs> 저기 25기 친구들도 있어요.
나연건이, 형준건이, 원호건우가
오케이, 갈게. 하나, 둘. 자, 여러분. 작은 애들끼리 진짜 재밌게 놀아야 돼.
우리 사진 작가님의 노고가
그렇지. 자, 한 좀 약간 오버하듯이 이렇게 오버.
정말 열심히 찍어주고 계십니다.
선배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22도인데요. 정말 열심히 땡볕 아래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고가 많아요. 화이팅! 대기조. 촬영 대기조입니다. 안녕. 쉬고 싶죠?
하지만 열심히.
하지만 열심히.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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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찍고 있어요.
자, 걸어오면서 얘기해.
여러분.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뭐예요?
네, 안녕. 저희 촬영을 드디어 마쳤습니다. 다들 녹초가 돼 있네요. 목소리 안 나오는 거 봐. 안녕. 안녕. 자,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프로필 촬영 끝. 특별 게스트 우리 자나 언니.
오늘 수고하네.
안녕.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수고했어.